08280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비보존 제약입니다. 비보존 제약, 는 동사는 반도체 기술을 바탕으로 레드광원을 이용한 광원과 조명용 마줄 세트를 개발, 생산하여 판매를 하는 사업체임. 동사는 사업 영역 확장으로 인하여 신약 개발, 의약품의 제조 판매, 화장품의 제조 판매, 전자제품 전자부품의 제조 도소매업을 영위하고 있음. 매출 구성은 완제의약품 약 95.12%, 마줄 and 기타 약 3.06%, 화장품, 화장품 원료 약 1.81% 등으로 구성되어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화합물 반도체 제조 및 판매업 등을 영위할 목적으로 2002년 8월에 설립되었으며 2005년 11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됨. 대시 주요 제품으로는 정교한 반도체 기술을 바탕으로 레드 광원을 이용한 다양한 top view LED 타입 패키지와 레드 조명용 마줄이 있음. 대시 피부관리용 레드 마스크를 개발하였으며 2020년 중 주 스피어테크 지분을 인수하여 미용, 헬스케어 부문으로 사업 영역 확대 중 재무 대시 레드 사업 부문의 부진과 함께 화장품 OEM의 수주 감소하였으나 완제의약품의 공급 증가로 인해 매출 규모는 전년 대비 소폭 확대. 대시 판매 수수료, 대손상각비 증가 등의 판관비 부담 가중되며 영업손실 규모 전년 대비 확대, 법인세 비용 반영에도 투자자산 평가손실 및 무형자산 손상차손 감소 등으로 순손실 규모는 축소. 대시 완제의약품의 견조한 수요 지속 등으로 외형 성장이 전망되며 오피란제린 주사제의 국내 임상 3상 종료 등을 통해 중장기적 성장 동력 확보도 기대됨. 2023년 7월 12일 15시 25분 기준 장중 비보존 제약의 시가총액은 1,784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비보존 제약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522위입니다. 비보존 제약의 상장 주식수는 2억 4,105만 8,517주입니다.
비보존 제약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비보존 제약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81.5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3.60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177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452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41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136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64배, 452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79억 원, 마이너스 176억 원, 마이너스 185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441억 원, 마이너스 710억 원, 마이너스 392억 원입니다. 비보존 제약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76번지 76%이고 유보율은 마이너스 9.66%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에 자금이 없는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74.22이며 전일 대비해서 11.73 더하기 0.46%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79.75이며 전일 대비해서